아, 씨발. 아!
씨발놈들 한 번만 해주십시오.
지발놈네. 아, 저 궁 있음! 아니, 잠깐만, 내 풀 뭐야!
어...
아, 정말.
빨라.
제일 많이 하는 챔프는 뭔데? 캐릭이.
나? 젠야타.
아씨.
<laughs>
<laughs> 올라가 빨리. 아니 못 올라가는 거 말고 올라가야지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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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! 가라 가라고! 가라 가라고! 가라 가라고! 가라! <laughs> 왜 이렇게 못해? 많이 짜증나! 못생긴 게! 저 세계 왜 저러는 거예요?
탬탬님 부조화 딜러나 힐러 저희 아무한테나 녹일 테니까.
네. 어! 졸라 아파! 어!
알았어요?
네.
이 층으로 뜁니다.
붙였어. 안 붙여졌네? 디바!
딜러나 힐러한테 붙이는데 왜 디바한테 있어?
지, 지 박보영 박보영님.
네.
에? 에?
아, 아, 어, 어, 미쳤나봐, 미쳤나봐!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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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아, 제발 우리 파밍하러 가자!
네, 이김. 내가 이김. 어, 아니네?
뭐야?
오도방구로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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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님, 님. 먹을 거 좀 있으세요? 저기요? 저 좀 봐주실? 먹을 거 있으세요, 혹시? 먹을 거 있으면은 안 때림. 진짜로. 이걸 개무시하네. 야, 염소 말이 말 같지 않아? 말 같지 않냐고. 안 돼. 신입이 왔는데 일단 처음부터 기분이 나빠요. 아, 왜? 와, 가운데 간지나는 거 보소. 옆에 연패 미쳤는데. 와! <laughs> 야, 높은데? 아! 아!
아 그래?
아니, 뭐 하는 거야?
아 죄송, 아 죄송, 아 제가 제가 싫어해 본 건데. 아 죄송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.
그 와중에 코레트 여기 왜 써?
아직이야, 아직이야.
전멸 있어. 전멸 있어요?
네.
탬탬님만 믿으라고.
저 할 수 있을까요, 전면?
전멸궁! 전멸궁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하세요.
아!
Oh my god.